부부끼리 무시하게 되는 이유. 이혼을 하는 사유 중에 높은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폭언이나 상대를 무시하는 말을 사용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사랑하고 아껴주는 것만 해도 시간이 모자란데 배우자를 향해서 마음을 다치게 하는 말을 하게 되는 것은 도대체 무엇 때문일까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부모님에게도 쉽게 상처 주는 말을 내뱉습니다. 가까운 친구와도 마찬가지죠. 왜 이렇게 우리들에게, 가까운 사람들에게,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좋지 않은 말을 하게 되는 것일까요? 사실 결론은 간단합니다. 잘 알기 때문입니다. 사람을 잘 알지 못하면 우리는 욕을 하거나 부정적인 감정이 들 수 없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데 무엇을 욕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가까운 사람에게 쉽게 짜증내고 친한 사람과는 싸울 일이 생깁니다. 가까운 사람에게는 더 바라는 것이 많아지기도 하고 내가 어떻게 행동하든지 이해해 줄 것이라는 생각도 하게 되죠. 그렇게 하다가 어느 한쪽에 선을 넘게 되면 그것은 싸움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오늘의 주제인 부부끼리 무시하게 되는 이유는 결국 사람은 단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집 밖에서와 집 안에서의 행동이 한결같은 사람은 많이 없을 것입니다. 외부에서는 어느 정도 긴장을 유지하면서 나의 좋은 점만을 노출하려고 노력합니다. 학교를 가던 출근을 하던 우리는 잘 세팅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나의 공간인 집에서는 어느 정도 풀어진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죠. 옷차림이나 행동에 신경 쓸 필요가 없으니까요. 집에서조차 긴장을 하면서 좋은 모습만을 보이려 한다면 정신건강에 좋지 않을 것 같아요. 우리는 이렇게 배우자에게 장점도 보여주지만 단점도 많이 보여줍니다. 주말에는 아무것도 안 하고 집에서 빈둥대려는 남편의 모습이 남편의 본래의 모습이란 생각이 듭니다. 밖에서는 세상 깔끔하지만 집 청소를 게을리하는 아내를 보면 원래 게으른 사람이라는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사실은 두 가지 모습 모두가 한 사람에게 있습니다. 하지만 집안에서의 편안한 모습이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이라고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 행동이 더 자연스럽게 느껴지니까요. 그렇게 상반된 모습을 모두 보게 되면 꾸며진 모습은 그야말로 꾸며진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집안에서 편안하게 행동하는 모습이 진짜라고 느끼는 거죠. 평소에는 이해할 수 있었던 그런 행동들이 서로의 감정이 좋지 않을 때는 입 밖으로 튀어나오게 됩니다. 평일 내내 열심히 일한 모습은 보지 못했고 주말에 빈둥대는 모습만 보았으니 빈둥대지 말라고 한마디 하게 되겠죠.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싸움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남편은 스스로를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자신이 지난 오 일 내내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열심히 일한 것을 말이죠. 주말 정도는 집에서 편안히 쉬어도 될 자격이 되기에 쉬는 것뿐인데 빈둥댄다는 표현을 듣는다면 그야말로 빡이 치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아내의 상황도 비슷합니다. 집안일이라는 것은 언제나 잘한 티는 나지 않고 못한 티만 나는 일입니다. 삼백육십사 일 잘해도 단 하루 실수하면 집에서 놀면서 뭐하냐는 핀잔을 듣게 될 수도 있는 거죠. 외출할 때는 그렇게 자기 관리를 잘하면서 살림은 잘 못한다는 한마디 듣게 되는 겁니다. 바로 싸움이 되겠죠. 하지만 아내의 입장도 마찬가지입니다. 해야 할 일은 너무나 많고 아내가 일을 하는 것을 남편도 좀처럼 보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아내는 남편이 집에 오면 같이 오붓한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모든 일을 미리 맞춰놨으니까요. 이렇게 아주 사소한 문제들로 시작되는 겁니다. 아마도 이런 문제들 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문제들이 있겠죠. 어쩌면 결혼하고 나서 진짜 모습을 알았다고 생각되는 경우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의 작은 단점들을 부각시켜 싸움을 일으키는 것보다는 서로의 단점을 보완하면서 살아가는 게 우리를 더 행복하게 하는 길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단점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단점보다는 장점을 바라봐 주세요. 그리고 절대 하면 안 되는 거 있는 거 아시죠? 남들과의 비교입니다. 절대로 비교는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은 가까운 사람들과 어떤 문제로 싸우게 되시나요? 또 싸우고 나서는 어떻게 화해하시게 되었나요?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